안녕하세요. 금강경의 마지막 게송이 일체유위법 여몽환포영 여로여겨전 응작여시관입니다. 금강경의 결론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습니다. 일체유위법, 인연으로 만들어진 모든 존재나 모든 현상들은 여로여겨전, 이슬과도 같고 그리고 번갯불과도 같고 여몽환포영, 꿈과 같고, 그죠? 물거품과도 같고 그리고 그림자와도 같다. 바로 무슨 말일까요? 그러하니 마땅히 그러하게 관찰해야 하리라. 그런 말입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한다. 이런 말입니다. 이것이 금강경의 결론입니다. 그렇다면은 모든 것이 꿈과 같고 이슬과 같고 그리고 번갯불 같고 꿈과 같고, 그죠? 이렇다면은 우리들은 모든 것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 모든 존재나 모든 현상들, 이런 걸 어떻게 생각해야 할까요? 변화하기 때문에 소중한 겁니다. 변화하기 때문에 하나도 같은 것이 없습니다. 변화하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희망으로 바뀌는, 하찮은 것이 소중함으로 바뀌는, 그리고 지금의 어려움이 희망으로 바뀌는 계기로 작용한다. 바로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왜냐? 일체유위법, 모든 것은 인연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인과 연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물건만이 인과 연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사회적인 자리, 사회 체제, 인과 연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그것만 그럴까요? 우리들의 생각들, 내가 무엇이라고 하는 생각들 또한 인과 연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인과 연의 하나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수많은 것들이 다발들입니다. 인과 연의 다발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아버지가 있을 때 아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자식, 그죠? 아들이다, 딸이다. 한마디로 자녀죠. 자녀다 그랬을 때 그 자녀가 하나의 현상인가요? 우리 집의 모든 문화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옳다고 생각하는 모든 문화, 이것은 고유한 것일까요? 나와 그리고 배우자 두 집의 문화가 만난 것이고 한국 문화가 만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이 시대에 따라서 수시로 변하고 있습니다. 항상 변하고 있는 과정, 변화의 과정 속에 있는 것이 지금 나의 관념이고 지금 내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이러한 현실들을 어떤 방향으로 우리가 유도해야 할까요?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바로 이런 것은 눈 깜짝할 사이에도 변화할 수 있는 것이다. 그렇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주저앉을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 모든 게 끝났다라고 생각하는 나의 관념, 그것도 변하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한 순간에 삶의 의미가 그 자리에 있습니다. 살아야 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할 때 살아야 될 이유가 그 자리에서 발견됩니다. 그렇습니다. 모든 것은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내 생각도 변화하고 지금 있는 이 현상 자체도 변화합니다. 인연다발을 이루는 수많은 요소 가운데 한두 개만 바뀌어도 바로 그것은 다른 것으로 바뀝니다. 미워, 미워도 그렇게 미울 수 없는 사람이 한순간의 인연으로서 고마운 사람으로 바뀔 수가 있습니다. 너무나도 소중한 사람이 한순간의 말 한마디나 한순간의 사건으로 서로 원수가 되는 일도 있습니다. 모든 것은 이렇게 변화합니다. 그러면 이 변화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그죠? 모든 것은 정해진 것이 없는데, 고정된 것이 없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할까요? 바로 나와 당신의 이로움과 평안함이라는 그 방향으로 변화를 합니다. 그 방향으로 대응을 합니다. 지금 괴로운 이 현실을 바로 지금보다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보람의 계기로 만듭니다. 미움의 이 현실을 사랑의 계기로 바꿉니다. 갑갑한 이 현실을 바로 희망의 계기로 바꿉니다. 모든 것이 인연으로 만들어진 모든 것이 변화하지 않는다고 하면은 우리가 그 갑갑한 세상을 어떻게 살 수가 있겠습니까? 그죠? 한 번 흙수저이면은 영원한 흙수저고, 한 번 누구 밑에 있으면은 영원히 그 아랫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런데 변화하기 때문에 그렇지가 않습니다. 밑바닥은 항상 위로 올라갈 수가 있고, 괴로움은 언제나 즐거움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젊은 사람은 꿈을 크게 가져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꿈을 가질 수 있는 이유, 젊은 사람이 그 꿈을 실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째서 실현할 수 있기 때문일까요? 일체의 유위법, 모든 현상의 질서가 바뀌기 때문입니다. 신입사원이 영원한 신입사원이 아니고 마침내는 사장이 됩니다. 임원이 되고 사장이 됩니다. 바뀌기 때문입니다. 바뀌는 과정, 그것을 살펴봤을 때 한 번도 같은 것이 없습니다. 끊임없이 바뀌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 하루가 모두 새롭습니다. 순간 순간이 한 번밖에 없는 소중한 것입니다. 바뀌기 때문에 꿈과 같고 번갯불과 같고 햇볕 나면 사라지는 아침 이슬과도 같고 바람을 만나면 꺼지는 물거품과도 같이 순간순간 변화하기 때문에 이 순간순간의 모든 것이 소중하고 모든 것이 즐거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어떤 영원해야 된다, 변하지 않아야 된다, 이런 것에 고집하고 있을 때 그 모든 것은 괴로움의 원천이 되어버립니다. 그렇습니다. 일체가 변합니다. 변화하기 때문에 소중합니다. 변화하기 때문에 더욱더 내 마음을 열고 세심하게 살펴봐야 됩니다. 나에 대해서, 당신에 대해서.
끊임없이 서로가 서로를 향하는 마음, 한 번밖에 없는 일기일회라고 말하지요. 한 번밖에 없는 이 사연들, 지금 이 자리에서 만들 수 있는 소중한 사연들을 더욱더 이롭고 더욱더 평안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이 순간이 영원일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이 끊임없는 일회적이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은 변화합니다. 변화하기 때문에 우리는 변화를 즐기는 삶을 살아갑니다. 변화를 거부하는 삶, 바로 어제의 업이, 어제의 관성이 나를 바로잡는 것입니다. 그것을 내려놓습니다. 어제의 관성, 바로 헛개비와도 같은 것입니다. 진정한 나, 영원한 현재의 영원한 변화를 즐기고 이 영원한 변화에서 감과 기쁨과 새로움과 그리고 너와 나의 이로움과 안락을 위한 평안을 찾는 사람입니다. 소중한 가치, 바로 그것을 드러낼 수 있는 시간, 바로 지금 이 자리입니다. 변화하고 있는 일기일회의 모든 현상과 모든 관념에서 언제나 빛나볼 수 있는 지혜로 언제나 더욱더 보람되고 새로울 수 있는 의미와 가치를 찾아내는 공덕의 나날을 축원합니다. 복 가득한 오늘 하루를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